이동용 파우치에 거의 꼭꼭 넣고 다니는, 완전 순하고 가성비도 미쳤고 자동으로 장바구니에 담게 되는, 진정은 물론이고 요 자생 효과까지 진짜 시원하고 메이크업 전에 그 열감 내리기용으로 완전 짱이에요. 안녕하세요 여러분, 재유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이 너무 좋아해 주시는 컨텐츠죠. 바로 올리브영 추천템 영상을 들고 왔습니다. 오! <laughs> 워낙 다들 좋아해 주시는 컨텐츠다 보니까 이 올리브영 추천템 영상을 찍을 때만큼은 제품 선정에 더 심혈을 기울이게 되는 그런 컨텐츠인 것 같아요. 근데 그 중에서도 그냥 올리브영 추천템이 아니고 오늘은 새내기 대학생분들이나 뭐 사회초년생분들이나 할 것 없이 다들 좀 통장 걱정 없이 살 수 있는 이만 원 이하 가성비 올리브영 추천템으로 다 모시고 왔거든요. 그러니까 다들 두 눈 크게 뜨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제가 기존에 등장했던 제품들이 또 등장하고 또 등장하고 하는 경우가 되게 많았는데 이번에는 특별히 이천이십이 년 버전 올리브영 추천템이잖아요. 그래서 그동안 올리브영 추천템에 나오지 않았던 제품들로 꾸려봤고요. 물론 어, 제 영상에 많이 나왔던 제품들이 당연히 등장을 조금은 하긴 하지만 그래도 좀 오늘은 new 꿀템이 더 많다는 거. 그래서 기존에 제 영상 많이 봐주셨던 재롱이 분들도 이런 new 꿀템이 있었다니 하고 알아갈 수 있는 좋은 영상이 될 것 같으니까요. 끝까지 봐주시고요. 영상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고고싱! 자, 우선 첫 번째 가성비 올리브영템은요, 필리밀리의 아이 메이크업 브러쉬 세트 오 종이고요. 제 영상에서 메이크업 할 때도 너무너무 자주 쓰는 그런 제품이고 아이 메이크업 브러쉬가 총 다섯 개가 들어가 있거든요. 우리가 보통 좀 이렇게 메이크업 시작해보려고 할 때 브러쉬 좀 괜찮은 거 사고 싶다 하면은 보통은 브러쉬 그냥 하나에 거의 만 원이 넘어가요. 그래서 좀 괜찮은 애들로 꾸려보겠다 하면은 제 최소 한 다섯 개면 최소 오만 원, 진짜 좋은 애들로 더 비싼 애들로 하면 막 십만 원까지도 되는데 필리밀리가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올리브영 자체 피비 브랜드잖아요. 그래가지고 중간 유통과정이나 수수료 이런 쪽에 그런 게 좀 다른 브랜드들보다는 훨씬 조금 다 낮출 수 있는 구조인 걸로 저는 알고 있어요. 그래서 그런지 진짜 가성비, 이렇게 브러쉬가 총 다섯 개가 들어가 있고 일단 심지어 거울이에요. 거울. 이 거울 하나 다는 것도 되게 비싸거든요. 근데 일단 거울이고, 그리고 일단 아이 메이크업 브러쉬가 총 이렇게 다섯 개가 있는데 얘는 전체적으로 뭐 쉐딩할 때 써도 좋고 아니면 전체적으로 좀 풀어줄 때 써도 좋은 좀 살짝 사선의 통통한 브러쉬고, 얘는 이제 베이스 깔아주기 좋은 브러쉬고 넓게 넓게, 얘는 포인트 포인트 깔아주기 좋고, 그리고 얘는 이제 딥 포인트, 여기 끝에 아이라인 풀어주는 용이나 삼각존 용으로 굉장히 좋고요. 그리고 아이브로우 브러쉬까지 이렇게 해가지고 만 원 중반대가 정가로 알고 있고 세일 들어가고 이러면은 진짜 거의 만 원에 가깝게 살 수 있거든요. 그러면 브러쉬 하나에 뭐 이천 원 이런 꼴인 거죠. 진짜 대박 가성비 브러쉬. 저는 이 버전 말고 저번 달쯤에 이렇게 세컨드 모닝이랑 콜라보로 나왔던 안에 구성품은 똑같고 이렇게 뒤에 케이스가 좀 귀여운 얘도 갖고 있는데 저는 얘를 이동용 파우치에 거의 꼭꼭 넣고 다니는 그런 애거든요. 진짜 편합니다, 여러분. 그냥 기존에 메이크업 브러쉬 많이 갖추고 있으신 분들도 하나하나 파우치에 넣기 좀 그렇잖아요. 그래서 여행용으로 하나 사두는 것도 너무너무 추천. 그리고 싸다고 해서 질이 안 좋냐? 절대 아니에요. 질도 너무너무 좋아. 모도 굉장히 부드럽고요. 면적들도 딱딱 잘 맞고 저는 이 브러쉬를 진짜 몇 개월째 쓰고 있는 사람으로서 너무 만족하는 가성비 브러쉬입니다. 그리고 두 번째 가성비템은 바로 이겁니다, 여러분. 홀리카홀리카 래쉬 Correcting Care Essential 세럼. 전 이거 진짜 몇 통째 사용하고 있는 속눈썹 영양제인데요. 요즘에 속눈썹 영양제가 굉장히 핫해요. 그래서 뭐 인플루언서 분들이 판매하는 영양제도 있고 속눈썹 샵 같은 데서 판매하는 정말 몇만 원짜리 고가의 속눈썹 영양제도 있고 진짜 종류가 다양한데 저는 진짜 예전에 올린 그 기초 스킨케어 루틴 영상에서도 이거를 쓰고 있다고 말씀드렸었는데 지금도 이거 쓰고 있거든요. 근데 얘가 효과가 확실히 있어. 왜냐면 제가 중간에 속눈썹 펌을 좀 했었는데 그때 당시에 속눈썹 상태가 좀 잠깐 안 좋아졌던 때가 있어요. 이거 바르는 것도 조금 소홀히 하고 귀찮고 이래가지고 그랬는데 속눈썹 펌이 풀려갈 때쯤부터 해가지고 아, 나 빨리 속눈썹 다시 케어 좀 똑바로 해야겠다 하고 얘를 또 다시 열심히 발라줬거든요. 근데 지금 속눈썹 상태 보이세요? 저 지금 깜빡 속눈썹 붙인 거 아닙니다. 지금 가닥 속눈썹 전혀 안 붙였고요. 그냥 마스카라 하나만 딱 바른 건데 지금 속눈썹 상태가 너무너무 건강하고 길고 튼튼하고, 저도 사실 집에 속눈썹 영양제가 엄청 많거든요. 뭐 선물 받은 것들도 있고 뭐 샵에서 받은 것도 있고 해서 굉장히 많은데 가격대가 사실 되게 천차만별이에요. 근데 이거는 세일 안 할 때 정가도 만 원 중반대 정도고 원 플러스 원 하는 것도 받고 그러면은 하나당 거의 뭐 칠, 팔천 원 이런 거잖아요. 그러면 진짜 가성비 미친 거죠, 솔직히. 그리고 얘가 보면은 이렇게 생겼는데 여기가 이렇게 살짝 커브가 져 있어요. 커브가 져 있어가지고 그냥 쓱쓱쓱 마스카라 하듯이 발라주기에도 너무너무 좋고, 그리고 요 봉에 있는 걸로 여기 점막에 완전 닿지는 않게 점막 가장 가까운 모근 쪽에 이렇게 쓱 해서 발라주는데, 저는 이게 그냥 가격만 저렴해서 단순히 마음에 드는 게 아니라 얘가 진짜 눈이 안 시려요. 눈 시린 애들을 아 바르고 이렇게 좀 기다려야 된단 말이야. 근데 이건 그런 거 없어. 완전 순하고 가성비도 미쳤고 어, 그래서 속눈썹 영양제 이제 막 써보고 싶은데 인스타에 올라오는 제품들 너무 비싸다 하시는 분들은 이 홀리카 거 한번 써보세요. 진짜 괜찮습니다. 꾸준히 쓰고 있는 제품이에요. 네. 자, 그리고 세 번째 올리브영 가성비 추천템은 이 메디힐 마스크팩입니다. 뭐 메디힐 마스크팩이야 뭐 제가 얘기 안 해도 이미 몇 년 전부터 너무너무 꾸준히 너무 잘 나가는 국민 마스크팩이어서 다들 너무 잘 아시겠지만 이번에 요 올리브영 일 위인 메디힐 마스크팩이 총 십 종이 리뉴얼이 됐어요. 기존에도 정말 뭐 메디힐 하면 마스크팩, 마스크팩 하면 메디힐, 뭐 메마마메 뭐 이런 느낌으로다가 어, 이 마스크팩 쪽은 메디힐이 꽉 잡고 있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인데 이번에 리뉴얼이 되면서 요 패키지부터 성분, 원단까지 다 더 좋아져가지고 저는 영상 촬영하기 한참 전에 은색 실링지 같은 데다 보내주실 적부터 해가지고 테스트를 했었거든요. 근데 확실히 더 좋아졌더라고요. 우선 마스크팩 원단이 친환경 원단으로 바뀌었어요, 여러분. 친환경 원단으로 바뀌어서 생분해되는 시트로 바뀌었다고 하고요. 요즘에 그런 환경 이런 게 굉장히 이슈인데 이렇게 약간 뭔가 시대의 흐름에 맞춰서 딱 트렌드에 맞춰서 잘 좋은 쪽으로 바뀌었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고, 이 각각의 마스크팩마다 그 핵심 성분들 있잖아요. 그것도 더 강화가 돼가지고 뭔가 피부에 딱 했을 때 하, 마스크팩 약간 이런 느낌이 더 훨씬 많이 듭니다. 이 시트 사이즈도 아마 기존에 메디힐 마스크팩 사용해보신 분들은 모두 아실 텐데 딱 쓰면 바로 느껴지실 거예요. 기존 마스크팩도 좋았지만 이번에는 얼굴 사이즈에 좀 더 맞게 소비자 의견을 적극 반영해가지고 뭔가 얼굴에 좀 더 촥 핏되게 감기는 느낌으로 시트 사이즈도 살짝 개선이 됐어요. 그래서 밀착력도 훨씬 더 좋아졌고요. 그래서 이번에 리뉴얼된 마스크팩이 총 십 종이나 되지만 그 중에서도 제가 특히 이건 제휴픽입니다. 찐 좋습니다 라고 할 수 있는 팩은 두 개 정도가 될 것 같은데, 일단 제 피부 타입은 다들 아시겠지만 수분 부족형 지성 피부에다가 약간 민감한 예민 보스 피부입니다. 조금 잠 못 자거나 조금 빡치면은 <laughs> 트러블이 올라와 버리는 그런 피부인데, 그런 제 피부에 최애 팩 두 개, 요 티트리 팩이랑 요 마데카소사이드 요 팩, 이렇게 두 개가 제 최애예요. 일단 티트리 팩은 워낙에 너무너무 유명한 제품이다 보니까 저 말고도 이게 인생 팩인 분들이 되게 많으실 것 같은데, 우선 티트리 성분 자체가 자극받은 피부는 싹 진정시켜주면서 유수분 밸런스까지 좀 맞춰주는 제품이라서 어? 나 오늘따라 좀 피부가 예민하네? 이렇게 싶은 날에 좀 진정해! 진정해! 이런 느낌으로 붙이기 너무너무 좋은 게 이 티트리 팩이고요. 리뉴얼 전에도 올리브영에 가면은 뭔가 자동으로 장바구니에 담게 되는 그런 팩이었는데 이번에 리뉴얼이 되면서 티트리 함량이 무려 기존 대비 스물두 배가 증가를 했다고 해요. 아, 얼마나 더 좋아졌다는 거야. 그래서 진짜 이 티트리는 원래도 제일 좋았지만 리뉴얼 되고 나서도 메디힐 중에 최애 팩에 등극했고요. 그리고 또 추천할 제품은 요거! 마데카소사이드 팩인데요. 제가 평소에도 좀 민감한 피부를 가지신 분들한테 마데카소사이드라는 성분이 들어간 제품들을 자주 추천을 해드렸었는데 이 마데카소사이드 팩이 진정은 물론이고 요 자생 효과까지 입증된 제품이라서 진짜 막 잠 못 자고 막 피부 상했다 싶은 날 있잖아요. 아니면은 내가 막 트러블 같은 거 막 압출하고 막 자국 남을 것 같은 그런 날에 딱 붙여주면은 자생 효과가 딱 있다 보니까 훨씬 피부를 싹 케어해주는 그런 제품입니다. 그리고 지금 요 올리브영 온라인몰에서 프로모션도 진행을 하고 있다고 하니까 그 프로모션 링크는 제가 더보기란에 달아둘게요. 그래서 올리브영 몰 가셔가지고 구매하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 마스크팩은 사실 뭐 메디힐 미만 잡인 거는 다들 아시니까. 음. 네. 강추. 특히 요 티트리랑 마데카소사이드 요 두 개는 완전 찐 제휴픽. 자, 그리고 여러분 네 번째 가성비 템이에요. 여러분 진짜 헤어 제품 진짜 오랜만에 새로운 제품 추천드립니다. 여러분 아시죠? 저 샴푸도 라보에이치 한번 추천하고 <laughs> 라보에이치 계속 쓰고 힐링버드 헤어 요 no wash 앰플 트리트먼트도 너무너무 좋아해가지고 진짜 일 년 반? 이 년? 진짜 꾸준하게 이거 추천템에는 이제 어 막 소개하기도 민망할 정도로 너무 추천해가지고 추천템에 거의 못 갖고 올 정도로 너무너무 좋아하는 애고 뭐 헤어 에센스 광고 같은 거 사실 진짜 진짜 문의 많이 주시는데도 사실 이거 미만 잡이라고 생각해서 안 받을 정도로 오로지 한 길만 걸어온 사람인데 이번에 이게 이제 또 신제품이 나올 거라고 몇 달 전에 보내주신 거예요. 근데 사실 이런 크림 트리트먼트류는 사실 귀찮은 사람들한테는 딱 질색이에요. 근데 또 힐링버드에서 나왔다고 하니까 믿고 한번 써봤지. 근데 너무 너무 좋은 거야. 이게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은 겨울에 칼바람 맞으면서 막 머리도 건조해지고 뭔가 좀 머리도 더 상한 것 같고 이럴 때는 뭔가 집중 케어 빡 해주고 싶은데 귀차니즘이어가지고 내가 영 뭐 린스나 씻어내는 트리트먼트 같은 거는 영 못 쓰겠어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얘는 no wash 크림 트리트먼트예요. 이거 출시했을 때 그 인스타 광고를 짧게 했었는데 그때 이후로도 꾸준히 너무너무 잘 쓰고 있는 제품이거든요. 일단은 보면은 이렇게 생긴 트리트먼트예요. 근데 저는 오늘 요 머리 말릴 때도 이거 바르고 했는데 일단 젖은 머리에 얘를 발라요. 제가 여기 그 인스타 광고했던 영상을 첨부를 해놓을게요. 젖은 머리에 이 정도면 충분해. 얘를 전체적으로 발라주고 그리고 말려. 그러면 끝나는 거야. no wash의 장점은 다 갖고 있으면서 뭔가 더 찐으로 고농축 느낌으로 케어해주는 느낌이 있어가지고 저 요즘에 이거 너무너무 잘 쓰고 있거든요. 집에 있는 날이 많아가지고 맨날 맨날 <laughs> 머리를 감진 않지만 그래도 머리 감을 때마다 진짜 열심히 썼는데도 양도 진짜 조금씩만 쓰면 돼가지고 별로 빨리 줄어들지도 않고 가성비도 너무너무 좋고 그리고 이게 또 막 끈적거리는 그런 느낌이 아니고 다 하고 나서도 손에 묻는 게 거의 없어요. 그래가지고 저처럼 그냥 좀 귀차니즘 심하신 분들이나 손상모 분들한테 진짜 추천합니다. 오, 힐링버드에서 아주 대작이 하나 또 나온 것 같아요. 그리고 그 다음 가성비템은 라운드랩 자작나무 수분 선크림. 요거는 제가 진짜 사실 예전부터 보라 언니 있죠? 유튜버 임보라 언니가 요 라운드랩 선크림 진짜 좋다. 모나 언니도. 언니 둘 다 막 너무너무 라운드랩 선크림 좋다 좋다 했었는데 저는 되게 잘 쓰고 있는 선크림이 꽤 있었어가지고 내가 쓴 게 더 좋아? 그냥 이러고 말았었어. 근데 최근에 시딩을 받아본 제품을 써봤는데 너무 괜찮은 거예요. 이게 제가 좋아하는 그 선크림 느낌이 딱 있거든요. 너무 밝아지는 것보다는 그냥 이렇게 부드럽게 발리면서 로션에 가까운 선 로션 같은 느낌을 굉장히 좋아하고 또 뭔가 선크림 발랐다 이런 느낌을 굉장히 싫어하는데 이 라운드랩 선크림이 진짜 괜찮더라고요. 수분감이 엄청 가득하고 선크림인데 그냥 수분크림 바른 것 같은 그런 느낌? 이런 제형이면 메이크업도 찹찹 잘 받거든요. 그래서 그것도 되게 마음에 들었고 그 라운드랩 패드도 제가 되게 괜찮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뭔가 이 라운드랩 라인들 자체가 전체적으로 굉장히 순둥순둥한 느낌? 피부에 자극감이 느껴지는 게 없어서 되게 좋았어요. 그래서 수분감 가득하고 무겁지 않으면서 선크림 이제까지 좀 잘 안 발라왔어, 나 선크림 너무 귀찮아 하셨던 분들 있죠. 그런 분들이 쓰시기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거는 뭐 저처럼 수분 부족형 지성 피부뿐만 아니라 진짜 진짜 촉촉하게 발리는 진짜 수분크림 같은 제형이니까 건성이신 분들도 바르기도 너무 좋을 것 같은, 보이시죠? 지금 이렇게 약간 광막처럼 이렇게 생기는 거 보이시죠? 좀 되게 촉촉한 선크림 찾고 있었다 하시는 분들한테 추천드리는 선크림입니다. 이거는 아마 제가 알기로는 정가는 이만 원이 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네이버에서 구매할 때나 올영 세일 때 구매하면은 한 만 원 중반대에 쉽게 구매할 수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 그래서 세일하고 할 때 딱 구매하시면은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진짜 좋더라고요. 언니들이 왜 이렇게 좋다고 난리 난리를 쳤는지 써보니까 알겠더라고요. 짱 좋아요. 그리고 또 가성비템 하나 나옵니다, 여러분. 이거 진짜 내 영상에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자주 나온 제품인데 추천템으로는 또 넣은 적이 없는 것 같아가지고 오늘 얘 좀 각 잡고 영업 좀 하려고요, 여러분. 제가 웨이크메이크 색조들을 진짜 좋아하는 편인데 내가 웨이크메이크에서 뭘 제일 잘 쓰지? 라고 하면은 팔레트도 잘 쓰지만 저 진짜 이거 눈썹 이거 진짜 찐템의 흔적. 재유 찐템인 거 알아보려면 뚜껑 다 날아가면 찐템임. <laughs> 제가 예전에 페리페라 그 브로우도 진짜 거의 일 년을 거의 쓴 것 같고 슬림 브로우, 그리고 브이디엘 아이파인 브로우 얘도 진짜 너무너무 잘 쓰고 이렇게 다 벗겨질 정도로 완전 찐템인데 얘보다 얘가 훨씬 저렴하거든요. 뭔가 더 저렴하면서 정말 데일리로 손이 진짜 진짜 많이 가는 거예요. 요 웨이크메이크. 얘가 백화점 베스트셀러였던 그 슈에무라 제품 아시죠?
그 슈에무라 같은 느낌을 슈에무라보다는 살짝 더 잘 그려지는 그런 펜슬을 오토 타입으로 만들어 놓은 그런 느낌? 이걸로 그리면은 진짜 화해못 초보분들도 엄청 그냥 자연스럽게 그릴 수가 있고, 오늘 저도 그 페리페라 쉐딩으로 가이드 싹 잡아놓고 요거랑 그리고 브로우 카라까지 딱 해준 그런 눈썹인데 나 눈썹! 이런 느낌 없이 발색이 한 번에 싹 잘 되는데 되게 부드럽게 발려서 뭔가 찍! 찍! 그은 그런 느낌이 전혀 아니고 컬러들도 다 너무너무 잘 뽑혔고, 그리고 여기 뒤에 제가 진짜 중요하게 생각하는 요 스크류 브러쉬 알죠? 이 스크류 브러쉬 딱딱한 애들은 눈썹 다 그려놨더니 이거 조금 문질렀더니 이제 살 다 벗겨지고 막 난리나. 근데 되게 부드럽거든요? 되게 되게 부드러워가지고 진짜 가성비 브로우로 너무너무 추천. 뭔가 전문가가 아니더라도 전문가처럼 눈썹을 이렇게 싹 표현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웨메 브로우 꼭 써보세요. 제 가성비 미쳤습니다. 네. 그리고 아, 얘도 완전 직역템인데 추천템이 별로 안 나온 것 같아가지고 루나 컨실러. 제가 사실 예전에는 그 더샘 컨실러를 진짜 오랫동안 썼었고 이 루나 쓰다가 잠깐 다른 걸로 갈아탔을 때도 있었는데 제가 다시 왜 이 루나로 돌아왔냐 하면 그냥 롱 lasting 있고 long lasting 픽싱핏 컨실러가 있거든요. 근데 제가 맨날 영상에서 쓰는 거는 픽싱핏 컨실러예요. 근데 이게 왜 이렇게 추천을 하고 싶냐면 우리가 마스크를 쓰잖아요. 근데 저는 그냥 제가 메이크업을 잘해가지고 마스크에 요즘 베이스가 잘 안 묻나 보다라고 생각을 했거든요. 근데 컨실러를 얘에서 다른 걸로 잠깐 타사거 이렇게 테스트용으로 봤잖아요. 그런 걸로 좀 써보잖아요. 그러면은 마스크 묻어남 정도가 되게 차이가 평소랑 많이 나는 거예요. 그래서 생각을 골똘히 해보니까 얘 효과가 굉장히 컸었던 것 같아요. 아마 얘가 그 롱 lasting 기존 그 커버 컨실러보다는 좀 덜 유명할 거예요. 근데 오늘 저 여기도 거의 티 안 나겠지만 살짝 보이, 보이시려나? 여기 저 엄청 엄청 어둡고 엄청 진한 트러블 자국 있었거든요. 그것도 완전 싹 가려줬고요. 진짜 피부 상태 안 좋을 때도 얘 그냥 이렇게 얘 한번 가려볼까? 얘를 그냥 싹 이렇게 해서 조금 기다렸다가 픽싱 시켜주고, 그리고 이 주변 이렇게 살살살 이렇게 하잖아요. 이건 뭐 제 영상에서 제가 너무 많이 썼으니까 완전 감쪽같이 아까 아이브로우 그렸던 거 완전 감쪽같이 다 사라져. 그래서 얘는 그냥 커버만 잘 되는 게 아니라 건조하게 쩍쩍 갈라지는 느낌도 없고 darkening도 거의 없는 편이고 무엇보다 마스크 묻어남이 훨씬 훨씬 적어지는 컨실러여가지고 지금 진짜 여기 보시면 그 찐템의 흔적이 느껴지시죠? 그리고 저 진짜 이거 몇 개월째 쓰고 있거든요. 영상에서도 이거 진짜 진짜 자주 나오잖아요. 거의 고정템인데 소량씩만 써서 그런지 아직도 완전 다 쓴 느낌 아니거든요. 아직도 이렇게 액이 촉촉하게 잘 나와요. 그래서 아, 이거 중간에 지금 살짝 패키지 리뉴얼된 걸로 알고 있어요. 아마 올리브영에서 판매되는 거는 이렇게 생긴 게 아니라 약간 이렇게 좀 더 얇게 이렇게 뾰족하게 바뀐 걸로 알고 있는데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여러분들은 이것만 기억하시면 돼요. 픽싱핏, 픽싱핏이라고 되어 있는 게 컨실러 중에서도 되게 픽싱이 싹 잘 되는 그런 제형이어서 마스크에도 진짜 덜 묻어나고 너무너무 좋은 제품입니다. 그리고 마지막 가성비템은 짠! 얘는 뭐 사실 넣을까 말까 고민을 되게 많이 했죠. 왜냐면 추천템에도 자주 등장했고 했던 제품인데 근데 올리브영 추천템에는 등장한 적이 없는 것 같더라고요. 제 기억에. 있을 수도 있어. 아마 없을 거야. <laughs> 근데 이 제품을 또 가성비템으로 너무너무 추천을 하고 싶은 게 키노닉스가 예전에는 제가 알기로 그냥 자사몰이나 뭐 스토어 이런 데서 많이 판매를 했던 걸로 알고 있는데 지금 이제 올리브영에 입점이 됐거든요. 키노닉스가. 아시죠? 그 토너 패드 추천 영상에서 말씀드렸잖아요. 이거 공병 열 통 넘게 썼다고. 진짜 열 통 넘게 썼어. 아마 이거 한 열두 통째? 그 정도로 완전 찐 공병템인데 뭔가 새내기 분들이 어, 나 패드 요즘에 뭐 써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분명 있을 거예요. 그런 분들이 딱 쓰기 너무 좋은, 정말 촉촉하면서 화장빨 잘 받게 해주면서, 이거 보이시죠 여러분? 뭔가 여기는 이렇게 엠보로 되어 있고 여기는 그냥 일반 면으로 되어 있는데 엠보로는 각질이 신경 쓰이는 부분 위주로 싹 닦아주면 되고 요 면 부분으로는 전체적으로 그냥 싹 닦아주면 되는 건데 진짜 시원하고 메이크업 전에 그 열감 내리기용으로 완전 짱이에요. 그 열감을 싹 내려주는 느낌이거든요, 이 제품이. 그리고 이것도 올리브영 세일 때 사면은 그 정가보다 훨씬 저렴하게 살 수 있어요. 이것도 정가는 이만 원 중반대 정도인데 올리브영 세일 때 사면 만 원 중반대 정도면 구매를 하실 수가 있으니까 진짜 양도 많이 들어가 있고 진짜 촉촉하고 써보신 분들은 진짜 키노닉스 패드 아마 꾸준히 쓰실 거예요. 저도 이거 지금 쓴 지 일 년 넘었고 그 정도로 저도 너무너무 잘 쓰고 있는 패드여가지고 추천템이 자주 등장했던 영상이지만 한 번 더 이렇게 추천을 해봅니다. 어, 새내기 분들이나 사회초년생 분들도 한번 꼭 써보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. 네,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요 올리브영에서 구매할 수 있는 이만 원 이하 가성비 추천템들을 이렇게 싹 모아봤는데요, 여러분. 요 올리브영 추천템 컨텐츠는 사실 너무 다들 좋아해 주시는 컨텐츠여가지고 제품 선정은 진짜 더더더 훨씬 더 까다롭게 하는 그런 컨텐츠니까 다들 믿고 구매해봐 주셔도 좋을 것 같고요. 네, 그러면 여러분들 행복한 현명한 쇼핑 되시길 바라면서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안녕!